첫 번째 순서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MC 은숙이!
Ayo, drop the drop the drop the beat. Hey, 우리가 누구? Hey, hey, DB손해보험 금융업계 최초로 탈석찬 금융 and 기후변화 대응도 짱 빨라. Hey, <laughs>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MC. 예. 뭐 홍수, 지진 등 자연재해가 굉장히 많은데 저희 DB손해보험 같은 경우엔 이러한 자연재해를 담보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전 세계적인 위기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 저희 회사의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참가자 MC 로미를 모셔보겠습니다.
Put your hands up. You know 환경. 내가 알려줄게 DB 친환경. 전기차, 자전거, 운전자 습관, 그리고 하나 더 미세먼지. Yo, 우리와 함께해 환경부와 환경책임보험. 걱정마 오염물 위험물질 우린 DB손해보험 운영해. What?
찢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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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었다. 찢었어요, 찢었어. 야, 보험인데 뭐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전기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저희 DB손해보험은 특별하게 그 환경오염 배상책임보험에서 타사와 압도적인 차이로 점유율 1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3번 출연자 MC TST를 모셔보겠습니다.
Yeah. Put your hands up. Yeah. 기후 변화. Don't worry and don't hurry. Like King DB. 우리는 받았지 다양한 trophy. What?
환경경영 시스템 ISO 14001 인증.
인정? 2030부터 모두 잘 들어. 잔 들어 아니면 잠들어. 우린 감축할 거야. 온실 가스 달성할 거야. 탄소 중립 forever. Yeah.
야, 잘 들었습니다.
탈석탄 금융.
네, 맞습니다.
확실하게 들어왔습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ESG 경영을 선포함으로 인해서 환경 경영 시스템 ISO 14001 인증을 정부로부터 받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한번 랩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로 청해 주실까요? 네. 야. 1, 2, 3번 출연자 이외에도 제가 깜짝 출연자를 한 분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DB손해보험 환경경영 최고 이요! 우리 DB손해보험은 수익성이 높은 친재생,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투자 비중을 지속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지난해는 환경경영 사각지대인 중소기업 태양광 발전 펀드에 주요 투자자로 참여하는 등 수익성 높은 친환경 투자 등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그 결과 이러한 사회적 책임 투자 이익이 회사의 평균 투자 이익을 상회하는 그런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또한 빅데이터 기반의 기후변화 리스크 분석 체계에 의한 자연재해 위험 예측 상품을 개발하여 다양한 자연재해로부터 고객과 사회를 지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회사는 전 지구적 기후변화 대응과 2050 탄소 중립 달성에 적극 동참하는 등 고객과 사회의 행복을 지키는 환경경영 실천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Show me the DB 손해보험! DB 손해보험 환경경영! DB 손해보험 환경경영! 고맙습니다.
DB손해보험의 행복은 고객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소비자 중심 경영과 ESG 경영 실천을 통해
고객의 행복과 안전 그리고 믿음을 전하는 것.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우리의 약속입니다.
DB손해보험이 함께하는 고객과의 약속.
모두 함께 응원해주세요.
보험이라는 이름의 약속.
DB손해보험.